저희 오프닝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인장 아저씨, 채널 주인장 아저씨. 오프닝이에요, 오프닝.
예.
와! 아니, 저요, 어서 어서 로딩을 하시죠.
어디야? 어, 뭐야, 랜턴아. 어, 랜턴아, 왜 닭이 됐니?
한 시간 동안 야생하고 피브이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또 이게 또
저는 씨앗을, 저는 씨앗을 캐서 자,
뭐 근데 또 더러운 거 가져온 것 같은데 볼 때, 내가 봤을 때 아닌가?
어, 가져온 것 같은데?
아닌가 모르겠다. 뭐야 저거? 뭐야 저거?
<laughs>
뭐야 이거? 이거 그건가?
Yes. 그거, 그겁니다.
미치겠네 저 가나.
오케이. 스,
어우 진짜 미치겠네. 이 또, 또 이런 더러운 컨텐츠 만들어갖고 지금.
스. 좋은 컨텐츠는 아니다.
어우. 나 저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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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벤토리 없어지는 거 할 때마다부터 알아봤어 저거. 저 사람 굉장히 더러운 물 들고 있다니까.
돌이, 돌이 안 캐지는데요?
굉장히 굉장히 지금 더러워지고 있어 저 사람 인성이.
아니, 돌이 안 캐진다고. 아, 어, 뭐야, 이 좀비, 씨. 아니, 김치면, 아니, 김치면 왜 나와?
아니 나, 나 왜, 나 왜 이거 한 번밖에 성공 못해 대체 왜?
아까 전 다 만들어놨거든. 안 기모찌. 좋네.
아니 이게 뭐야 미친.
사막 너무 좋네, 아주 그냥. 안 기모스이 막대기 천국.
아 이게 무슨 뭔 게임이야 이게 도라이 같은 거 저거.
막대기 천국이라는 게임입니다.
제발 제작대 좋았어.
이 제작대가 드디어 됐어.
아 진짜 미치겠네 저 갓나세리 저거.
안 기모찌. 나는 벌써 <laughs> 돌곡괭이를 만들었다고. 자원을 다 처먹고 여기 최강이 될 거야.
원래 진짜 이게 내가, 내가 또 이 더러운 컨텐츠 가져올 것 같았어. 응? 아주 그냥.
<laughs>
아니 다 꽝 나와 어떡해. 미치겠네 진짜 저.
캤어. 예, 예. 아, 안 돼, 꽉.
어 그래도 나오긴 하네. 미친? 아 어떻게 다 나오긴 하는데 다 꽝이 나오지 어떻게. 좋았어.
누가 나보다 먼저 캐지 마라. 아, 김씨.
저요 건축물 나오는 거 꺼놨어요? 왜 건축물이 안 나와?
몰라요?
어렵습니다. 어, 이거 없어?
<laughs> 화로 네 개다.
혁명적으로 아주 그냥 갈비뼈의 순서가 뒤바뀌고 싶으세요? 뭐야, 언제 철했어? 아주 그냥 갈비뼈의 순서를 혁명적으로 바꿔버리고 싶네?
난 안 돼. 잠만보가 철곡을 만들었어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망했어. 이렇게 된 이상 다이아 곡괭이를 캔다.
아,
하지만 그게, 그게 있으려면 철곡이 있어야 되지.
맞아, 핑마 광질 잘하잖아. 핑마 광질 더럽게 잘하잖아. 맞다. 아니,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애초에.
쯔.
광질 더럽게 잘하는 사람하고 저희 개발자라서 다 아는 사람하고 아무것도 몰라서 어?
<laughs>
광질도 못하는 나랑 어? 아주 그냥 차이가 억수로 많이 난단 말이에요.
찌끄레기 수준.
이 도라이 같은 사람아.
옛날니?
음. 어우 씨, 잠시만. 밤 되는데?
곡괭이 만들 거야. 니들은 못 오게 만들 거야. 나는 그냥 어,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
뭐야? 뭐야? 뭐 저, 저 간나세리 저거.
나이스.
아니, 저, 저거 진짜 밸런스 파괴놈이라니까 저거.
Oh, fuck yeah.
어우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니, 아니 진짜, 진짜 미친.
<laughs>
왜 이렇게 잘해 저, 저, 저 도라이 같은 사람 저거. 짜증나게. 그러니까 응, 아주 그냥
따따따, give me some diamond and I will I will kill everybody.
<laughs> 진짜, 진짜 미칠 것 같아 나 어떡해.
Oh yeah. <laughs> 도끼는 다 만들었고,
야 진짜 미치겠네. 진짜 도끼.
다 만들고, 슈트 다 만들고.
와, 저, 저 희망 없애는 거 봐 저거. 저 일말의 희망까지 없애버리는 거 봐.
<laughs>
저 사악한 사람 저거.
오십 퍼센트 확률로 저걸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랐단다.
아니 진짜.
겁나 많이 캐고, 어 뭐야. <laughs> 철을 노린다는 건가 이 자식?
어우 진짜 돌겠네 진짜. 저 갓나세리 저거. 갔나?
어?
어, 빡대기다. 어,
저거, 어 뭐야 저거.
이씨. 아,
아이고 저거 철 저 노가다로 캐는 것 좀 봐라. 츠츠.
어, 이제 아니 어제 다 실패했더냐?
다른,
아홉 개를 깠는데.
아, 종이 만들고 책
씨발! 마을, 마을, 다행이다.
어, 아, 다이아, 아. 음, 음. 황으로 밀어붙이시겠다? 응, 못해.
아, 질 것 같아. 살았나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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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트롤, 트롤. 뭐야, 이 만보쉑. 쉑, 뭐야.
뭐야, 만보님 왜 여기 있어?
뭡니까?
어디 있어?
끄고. 미쳤어. 어.
안 돼, 잠시만.
시간 끝남?
시간 끝났어? 벌써? 벌써 끝났네?
대신에 진짜.
아씨!
<laughs> 맘 뒤졌다.
아, 살려주세요.
뒤졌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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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죽어.
아, 살려주세요! 미쳤나봐, 진짜.
나고는 하지 않았어. 난 도와준다고 그랬지.
아니, 저 사람이 죽이려고 하잖아.
이,
아싸!
어, 뭐야, 랜턴이. 어, 개조전누.
음.
<laughs> 내가 이겼다.
<laughs> 근데 어차피 일 등은 픽마였어. 음. <laughs> 진짜 개꿀잼이네, 진짜. 씨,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데, 이게. 엔딩.
모시 엔디.
안녕하세요.
예, 빡대가리. 뒤져라.
와, 존나 아파.